네, 우리 오늘 수원온누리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주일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주의 보혈 덮으사 깨끗하게 하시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소서. 성령님 내 손 잡아주세요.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서로 나를 안으사 주의 빛 비추게 하소서. 성령님 내 손, 성령님 내 손 잡아주세요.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서로 나를 안으사 주의 빛 비추게 하소서. 우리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처음부터 다시 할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시간 한번 같이 잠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은혜 가운데에 품어주셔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라고 함께 짧게 한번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12월 또 이렇게 둘째 주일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릴 수 있는 예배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선생님들과 우리 친구들이 진정으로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또 갈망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은혜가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도 예배 가운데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시간은 헌금 시간인데요. 우리 친구들이 또 준비한 헌금을 또 주님 앞에 드리고 또 다음에 또 교회에 올 때 하나님 앞에 또 이 값진 예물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5개 드렸던 그 마음으로 온 맘과 정성을 다해 주께 드려요. 주님께 드립니다. 네, 이 시간은 우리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주님의 군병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군대로서 갖추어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 알고 또 한 주의 삶을 승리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네, 우리 오늘 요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11절 말씀. 자, 시작. 마귀의 간계, 악한 속임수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으라. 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보면 이 마귀들의 악한 속임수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오늘 말씀을 해요. 그래서 이 전신갑주를 입음으로 해서 이 원수 마귀들의 사탄의 악한 속임수를 우리가 능히 대적하고 이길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악한 원수 마귀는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자꾸 단절시키려고 해요. 그래서 이 죄를 가지고 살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기 때문에 이 악한 원수 마귀는 언제든지 우리에게 공격을 해오죠. 그럴 때 우리는 이 원수 마귀를 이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전신 갑주를 입어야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거죠. 오늘 로마서 6장 23절에 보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다 라고 말씀을 해요. 여러분, 이 죄의 삯은 사망이다 라는 말씀은 우리가 이 죄를 해결하지 못하면 영원한 지옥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아주 무서운 것이 우리에게 닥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단절을 끊을 수 있는 방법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단번에 이 모든 죄를 해결해 주시고 예수님과 또 우리 단절되었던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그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원수 마귀로부터 공격을 받아요. 이 땅에 살 때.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이 전신갑주를 통해서 이 원수 마귀로부터 이길 수 있고 승리할 수 있고 날마다 승리의 찬송가를 부르며 살 수 있는 거죠. 우리 모든 수원온누리교회 유초등부 친구들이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주님의 군병으로서, 주님의 군사로서 이 전신갑주를 입고 어떻게 승리해야 되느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우리가 입어야 할 것들이 있는데 오늘 에베소서의 말씀을 통해서 어떠한 것을 입고 승리해야 하는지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승리할 수 있는 그 특권을 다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그리고 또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승리하고 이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이 갑옷을 입고 있어요. 갑옷. 여러분이 갑옷이 무엇인지 알죠? 우리가 영화를 보거나 사극 드라마를 보면 장군들이, 군사들이 싸울 때 적들로부터 칼과 화살로부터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갑옷을 입어요. 그리고 창을 들고 방패를 들고, 그래서 온 몸을 갑옷으로 눈만 보일 수 있도록 해서 갑옷을 입죠. 그래서 갑옷이란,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갑주란 뭐냐? 갑옷이란 적에 대한 방어를 위하여 입는 특별한 복장이에요. 근데 오늘 성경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보여지는 옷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옷이에요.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있는 보이지 않는 영적인 갑옷을 입어야 보이지 않는 원수 마귀로부터 승리할 수 있는 거죠. 자, 여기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우리 주님이 주신, 하나님이 주신 이 갑옷을 입어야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갑옷에서 가장 먼저 우리가 취해야 될 것은 뭐냐? 오늘 보니까 진리의 허리띠예요. 진리의 허리띠. 진리의 허리띠. 야, 이 진리의 허리띠, 하나님의 말씀, 이 진리의 허리띠를 내 허리에 꽉 동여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진리는 뭐냐? 우리 주님의 말씀, 곧 주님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내가 곧 진리다. 그래서 이 진리의 허리띠를 내 허리에 동여매면 원수 마귀로부터 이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의의 호심경. 의의 호심경을 어디에 입어요? 예, 내 심장을 보호하는, 내 가슴을 보호하는 곳에 이 의의 호심경. 그러니까 아무리 칼이 들어와도, 아무리 창이 날라와도 이 가슴, 이 심장을 보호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의는 뭐냐? 고린도전서 1장 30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구원함을 받았다면 우리는 의로운 자죠. 우리는 거룩한 자죠. 그래서 이 땅에 살면서 원수 마귀로부터 승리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주어주신 이 의로움, 하나님의 의로움, 하나님의 거룩함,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함, 이것을 내 가슴에 착 입어야 되는 거죠. 그럴 때 이 원수 마귀가 아무리 칼을 휘두르고 창을 날려도 우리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군사로 되는 거죠. 그래서 원수 마귀가 아무리 창을 던지고 칼을 휘둘러도 우리는 이 의의 호심경을 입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쓰러지거나 죽지 않아요. 그 다음에 무엇을 우리가 입어야 되느냐? 자, 세 번째는 평안의 복음의 신발이에요. 자, 신을 우리 발에 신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복음이에요. 이 발은 어디든지 갈 수 있잖아요. 어디든지 갈 수 있잖아요. 깨끗한 곳에 갈 수도 있고 더러운 곳에 갈 수도 있고, 우리가 맘만 먹으면 어디든지 갈 수 있는 발이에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어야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의 신발을 신고 우리는 가서 복음을 전하고 원수마귀와 싸워서 이기고 날마다 주님의 말씀을 전하고 예수를 안 믿는 자들에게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 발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의 허리띠를 매고 의의 호심경을 차고 복음의 신발을 신고, 자, 이제 하나하나 영적인 군사의 모습이 갖춰지죠. 그 다음에 믿음의 방패를 든 거예요. 믿음의 방패, 믿음의 방패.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할 때 마귀로부터 보호를 받을 수 있어요. 자, 이 믿음의 방패는 뭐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 예수님을 믿는 것, 언제든지 나는 이길 수 있다, 승리할 수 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는 뭐든지 다 이길 수 있다, 원수 마귀로부터 승리할 수 있다. 이 믿음으로 방패하는 거야. 믿음으로 내가 막는 거예요. 믿음으로. 이것이 바로 믿음의 방패예요. 믿음의 방패. 우리가 이 의의 호심경도 입었지만 이 믿음의 방패는 적들로부터 날라오는 창을 1차적으로 막아줄 수 있는 거잖아. 이게 믿음이야. 믿음. 믿음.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여러분 질 수밖에 없어요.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원수마귀로부터 날마다 공격당하는 거야. 그러면 이 믿음이 없으면 매일 그냥 맞고 쓰러져서 죽는 거야. 매일 맞고 쓰러져서 죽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갖춰야 되는 건 뭐냐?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그 다음에 복음의 평안의 신발을 신고 이 믿음의 방패를 갖추고 매일매일 싸우는 거야. 매일매일. 여러분, 요즘 이 코로나19로 힘들지 않아요? 이러한 코로나19도 우리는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우리가 영적으로 무장하고 이 육신적으로도 우리가 이 믿음으로 나가면 여러분 이 코로나19 바이러스도 우리가 충분히 다 이기면서 극복하면서 뛰어넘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것을 원하시는 거야. 우리가 원수마귀도 이기는데 뭐 이런 바이러스 하나 못 이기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오늘 말씀처럼 온 몸에 전신갑주를 입는 거야. 전신갑주, 전신갑주. 처음에가 뭐였어요? 진리의 허리띠. 두 번째가 의의 호심경. 세 번째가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는 거야. 그리고 네 번째가 믿음의 방패예요. 믿음의 방패. 여러분, 봐봐요. 이 친구 점점 멋져가죠? 자, 의의 이 진리의 띠를 찼어요. 의의 호심경을 딱 가슴에 찼죠? 그 다음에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신었죠? 자, 방패를 들었어요. 믿음의 방패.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무엇을 써야 되냐? 다섯 번째는 구원의 투구예요. 구원의 투구. 여러분, 우리 신체 중에는 이 머리도 중요하죠. 이 심장도 중요하지만 이 머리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전신갑주를 입을 때 항상 이 사극을 보면 이 앞에 나가는 막 그 장군들을 보면 눈만 내놓고 자, 철로 만든 그런 투구를 써요. 철 투구를 써요. 네, 적들로부터 날아오는 창들을 맞아도 그리고 막 말을 타고 가다가 떨어져도 머리를 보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이 구원의 투구를 주셨어요. 이 구원의 투구. 이 구원의 투구를 우리 머리에 쓰는 거야. 이 구원의 투구를 우리의 머리에 쓰는 거야. 이 구원의 투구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실 때 우리 주님이 선물로 주신 거야. 이 구원의 투구를. 이 구원의 투구를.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천국에 갈 때까지 우리가 이 구원의 투구를 쓰면 여러분 천국에 가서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신 이 투구의 구원의 투구. 여러분 모습을 보세요. 여러분의 한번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영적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여러분의 그 모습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의 이미지가 보이죠.
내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잖아. 어떻게 생겼는지 알잖아. 자, 여러분의 모습을 보고, 자, 진리의 띠를 한번 매보세요. 자, 여러분 허리에 채워졌죠? 그 다음에 이 의의 호심경을 가슴에 딱 채워보세요. 와, 멋있죠? 그 다음에 복음의 신발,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한번 신어보세요. 어디든지 가서 승리할 수 있어. 그 다음에 믿음의 방패를 들어보세요. 야, 멋있죠? 그 다음에 머리에 구원의 투구를 써보세요. 야, 이 친구처럼 자, 점점 점점 멋있어져. 예수님을 구주로 모셨을 때 우리가 이런 구원의 투구를 받아서 이렇게 멋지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특권을 주셨는데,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렇게 전신갑주를 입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천국에 갈 때까지 날마다 승리하면서, 날마다 이기면서, 날마다 승리의 찬송을 부르면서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자, 여섯 번째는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자, 마지막. 성령의 검이에요. 성령의 검. 성령의 검. 성령의 검은 곧 뭐예요? 우리에게 주신 최종적으로 싸울 수 있는 칼이에요. 칼. 검. 우리가 원수마귀로부터 오는 것을 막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도구가 필요하잖아요. 그게 뭐냐면 성령의 검이에요. 성령의 검. 여러분, 이 칼 멋있죠? 이 칼만 우리가 잘 사용해도 여러분 멋지게 이길 수 있어. 멋지게 이길 수 있어. 성령의 검. 이 성령의 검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적들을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영원히 없어지지 않아요. 영원히 영원히 없어지지 않아요. 영원히 영원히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언제든지 가서 이 말씀으로 휘둘러서 이길 수 있는 거야. 말씀으로. 여러분, 이 성령의 검을 여러분 손에 쥐어보세요. 이 말씀, 성령의 검을 쥐어서 여러분 휘둘러 보세요. 싸워보세요. 말씀을 가지고 나아가서 날마다 싸워보세요. 날마다 이기는 거야. 날마다 이기는 거야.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이 성령의 검을 여러분 손에 쥐어줬다니까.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이길 수 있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오늘 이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이 전신갑주를 입고 날마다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예수님 보세요. 우리 예수님. 우리 예수님. 예수님이 40일 동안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드시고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로 나가셨죠. 광야에 나가셨을 때 마귀가 나타나요. 이 원수 마귀가. 배가 너무 고파. 우리 예수님은. 마귀가 예수님을 여러분, 유혹하는 거야. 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야, 너 하나님의 아들이면 뭐든지 다 할 수 있겠다. 야, 여기 광야에 돌들이 많으니까 너 너무 배고프니까 이 돌멩이를 떡으로 만들어서 먹어봐. 먹어봐, 배고프니까. 여러분, 우리 같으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래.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야, 이 마귀야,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야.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그 말씀을 먹고 말씀을 소화시켜야 살 수 있는 거야. 예수님이 단호하게 이 마귀를 무찌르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도 이 전신갑주를 입으면 어느 것이 다가와도 어느 것이 막 찾아와서 싸우자고 해도 이길 수 있는 거야. 이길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 그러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여러분의 모습을 보고, 여러분의 모습을 보고. 여러분이 전신갑주 입은 친구 보세요. 어떤 원수마귀가 찾아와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죠. 아무리 막 화살이 날라와도 다 막아내고 원수마귀가 앞에서 막 까불면 이 성령의 검으로 그냥 목을 잘라버리는 거야. 성령의 검으로 목을 잘라버리는 거야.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이러한 것들을 하나하나 다 벗어버릴 수 있어. 이러한 것들을 다 하나하나 벗어버릴 수 있어. 그러면 원수마귀가 날리는 이 화살에, 이 원수마귀가 날리는 이 화살에 꽂혀서 죽을 수 있어요. 꽂혀서 죽을 수 있어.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을 찾는 거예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내가 이 진리에 허리띠를 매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복음의 신발을 신고 성령의 검을 손에 쥐었어도 예수님 가끔씩 제가요 이것을 자꾸 놓칠 때가 있어요. 도와주세요. 전신갑주 꼭 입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러면 예수님이 매일매일 우리 친구들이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야. 누구누구야, 나는 너 버리지 않아. 너를 떠나지 아니할 거야. 너를 도와줄게. 나를 찾아. 그리고 날마다 싸워서 이겨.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에게. 그래서 에베소서 6장 18절에서 구원의 그 전신갑주를 입은 다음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어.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서 구하라. 우리 친구들이 해야 할 일이 있어요. 바로 기도예요. 기도. 전신갑주를 입고 매일 기도하는 거야. 말씀으로 사는 거야. 말씀으로. 말씀으로. 그래서 마귀, 이 원수 마귀가 무엇을 유혹을 해요. 야, 저거 한번 훔쳐봐. 아무도 안 보니까 저거 훔쳐봐.
그럴 때 우리는 이 전신갑주를 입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한테 의지하는 거야. 내가 이걸 훔치면 우리 하나님이 뭐라고 하실까? 하나님이 훔치라고 할까? 아니야, 훔치면 안 돼. 이겨. 네가 전신갑주를 입었으니까 그 마귀의 유혹을 뿌리쳐 라고 말씀을 하는 거야. 그럴 때 우리는 유혹을 뿌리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서 구원의 투구, 의의 호심경, 진리의 허리띠, 성령의 검, 복음의 신발을 신은 우리는 언제든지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서 항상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유혹이 있을 때마다 그러한 것들을 뿌리치고 자르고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저거 훔치고 싶은데 출애굽기 20장 15절에 맞아. 도둑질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지. 단호하게 거부하는 거예요. 단호하게. 그럼 믿음의 방패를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훔친 물건을, 만약에 내가 훔쳤어, 물건을. 그러면 그 훔친 물건을 주인에게 찾아가서 물건을 돌려주면서 잘못했다고, 잘못했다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러한 것들이 바로 믿음, 이러한 것들이 진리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전신갑주를 입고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날마다 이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모든 친구들이 이 전신갑주를 입고 이 전신갑옷을 입고 날마다 날마다 이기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주님이 그것을 원하셔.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신 거예요. 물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전신갑주를 입어도 우리가 실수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야. 기도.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다시 전신갑주를 잘 정비해서 이길 수 있게 해주세요. 아우, 내가 부족해서 또 이렇게 죄를 범했네요. 아우, 내가 부족해서 이렇게 죄를 또 이렇게 저질렀네요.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는 내가 이러한 죄를 짓지 않도록, 원수 마귀에게 지지 않도록, 내가 이길 수 있도록 나에게 힘을 주세요 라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 우리 친구들이 이 코로나19로 힘들고 어렵고 또 여러 가지 형편이 쉽지는 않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전신갑주를 입을 수 있도록 모든 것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아무쪼록 또 2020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한 달을 잘 마무리하고 또 한 주 동안 살면서 우리가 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입었던 이 전신갑주, 전신에 입은 갑옷을 정말 잘 정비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무기들을 가지고 잘 싸워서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오늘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신갑주를 입었는데요. 이 전신갑주를 입은 하나님의 군사답게 날마다 싸워서 이기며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한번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우리가 주님의 군사로서 우리에게 전신갑주의 옷을 또 입혀주셨는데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머리에 또 구원의 투구를 쓰고 가슴에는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허리에는 진리의 띠를 두르고 또 발에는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고 우리 손에는 또 성령의 검을 우리가 들고 날마다 날마다 싸우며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한 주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한 주도 정말 주님 안에서 날마다 승리하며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고맙습니다. 또 이렇게 오늘 12월 둘째 주일 우리 수원온누리교회 유초등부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게 됨을 감사하고 또 이렇게 찬양과 또 헌금과 또 말씀을 통하여서 또 예배자로서 바르게 세워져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또 한 주 동안도 또 전신 갑주를 입고 날마다 승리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날마다 찬양이 흘러나올 수 있는 한 주가 되기를 원하며 이제는 다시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우리가 전신 갑주를 입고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며 나가기를 다짐하는 우리 유초등부 공동체 머리 위에 또 우리 선생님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